역사 속 특정한 순간에 마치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알리기 위해 보냄받은 듯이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신디 제이콥스는 그런 인물 중 하나이다. 그녀의 이름은 영적 시대의 징조를 주시하는 이들 사이에서 울려 퍼지는데, 단순한 설교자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으로 여겨진다. 많은 이들의 눈에 그녀는 국경을 넘어 숨겨진 비밀을 드러내고 나라들이 직면하기를 꺼리는 길을 가리키는 목소리다. 그녀는 단지 신앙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의 운명, 깊은 변화, 대륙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변혁을 말한다. 그녀가 나타나는 곳에는 중립이 존재하지 않는다. 어떤 이는 희망으로 전율하고 또 어떤 이는 두려움으로 떤다. 신디는 권위나 지위 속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나 어린 시절부터 저항할 수 없는 부르심이라 묘사한 것을 경험했다. 젊었을 때부터 설명할 수 없는 환상을 보았다고 했으며 미래의 사건들이 이미 눈앞에 기록된 것처럼 보인다고 했다. 그녀 주위의 기독교 지도자들은 뭔가 특별함을 인정했고 시간이 지나며 이미 분명해 보였던 것을 확인했다. 그녀는 지역교회의 벽을 넘어서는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었다. 오래 지나지 않아 그녀의 목소리는 국제적인 집회에서도 들려왔고 그녀의 발언은 뜨거운 논쟁의 주제가 되었다. 그녀의 첫걸음은 치열한 중보와 밤을 지새우는 기도, 그리고 나라들의 무게가 어깨에 얹힌 듯한 순간들로 특징 지어졌다. 세월이 흐르면서 그녀의 명성은 커졌고 그에 따라 책임 또한 무거워졌다. 이제는 작은 모임만이 그녀의 말을 구한 것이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군중들이 그녀가 무엇을 선포할지 기다렸다. 그녀의 메시지는 결코 중립적이지 않았다. 신디는 모든 환상과 계시가 성령과의 직접적인 만남의 결과라 주장했으며 그것은 무시하면 결과를 피할 수 없다고 했다. 이 여정은 독특한 인물을 형성했다. 단순히 신앙을 말하는 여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듣는 확신으로 전체적인 상황을 드러내는 사람이다. 신디 제이콥스는 위기의 시대에 계시를 전하는 자로 자신을 드러내며 바로 혼란이 극심할 때 그녀의 말은 더욱 힘을 얻는다. 그녀는 모든 메시지에서 정치, 경제, 전쟁을 넘어선 더 큰 것, 인류의 영적 운명을 이야기한다고 강조한다. 그녀의 삶을 둘러싼 신비는 단지 말의 내용뿐 아니라 그 말이 각 사람의 내면을 흔드는 방식에 있다. 어떤 이는 두려움을 느끼고 어떤 이는 희망을 느끼지만 아무도 무관심하게 남지 않는다. 그녀의 부르심은 수동적인 관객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시대의 징조를 듣고 분별할 준비가 된 이들을 위한 것이다. 바로 이러한 긴박함과 계시의 분위기가 그녀의 목소리를 종교의 경계를 넘어 울려 퍼지게 한다. 자신의 부르심에 대해 말할 때 신디는 늘 같은 뿌리로 돌아간다. 어릴 적부터 그녀는 자신의 사명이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것임을 깨달았다. 그것은 그녀 자신에 관한 것이 아니라 전체 민족들, 세계의 지도자들, 그리고 그녀를 결코 직접 알지 못할 무명의 군중들에 관한 것이었으나 그들은 그녀가 선포하는 말의 결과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될 사람들이었다. 바로 이 광범위함이 그녀의 예언을 더욱 흥미롭게 만든다. 그것은 단순히 고립된 영적 경고가 아니라 세계적 사건들과 연결되는 해석이다. 신디 제이콥스가 어떻게 계시를 받는지 말할 때 그것은 흔하거나 예측 가능한 것으로 묘사되지 않는다. 그녀에게 있어 모든 환상은 깊은 기도의 환경 속에서 태어난다. 세상의 자연스러운 침묵이 강렬한 영적 무게로 대체되는 그 자리에서 그녀는 눈앞에 글로 기록되듯 나타나는 이미지와 메시지를 본다고 주장한다. 신디는 자신의 선언을 추측으로 제시하지 않고 성령이 그녀의 의식 속에 직접 두셨다고 하는 계시로서 선포한다. 종종 소리, 색, 상징을 묘사하는데 그것들은 숨겨진 의미를 지니며 그녀는 그것들을 이 시대를 위한 신적 암호로 해석한다. 그 과정은 결코 가볍지 않다. 그녀는 마치 민족들의 고통을 자기 몸으로 짊어진 듯 집단적인 고통을 느낀다고 말한다. 이러한 영적 짐은 그녀를 금식하게 하고 분별을 구하며 오랜 기간 동안 고립된 삶을 살게 만든다. 그녀의 시각에 따르면 모든 세부 사항은 의미를 지닌다. 국기의 색, 군중의 움직임, 통치자의 몰락, 이 모든 것이 예언적 전환을 알리는 징표로 변한다. 그것은 단순한 모호한 환상이 아니라 긴급히 선포되어야 하는 지침이라고 그녀는 말한다. 이러한 메시지를 드러낼 때 신디는 자신이 말할 내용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한다. 그녀는 단순히 전달하는 자, 곧 사자로서 자신을 드러낸다. 그녀의 말에는 확신이 담겨 있다. 그런 계시를 무시하는 것은 마치 곧 한 도시 전체를 삼킬 불길 앞에서 눈을 감는 것과 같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녀의 모든 말은 한 나라의 즉각적인 운명을 설명한다고 믿는 이의 진지함으로 선포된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그녀의 예언이 놀랍도록 성취되었다고 주장한다. 수년 동안 신디 제이콥스는 세계가 전 세계적인 영향을 미치는 보건 위기에 직면할 것이라고 선포했는데 곧이어 팬데믹이 대륙을 휩쓸었다. 그녀는 정치적 불안을 가져올 전쟁과 침공에 대해 말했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같은 사건들은 그녀의 말이 직접적으로 성취된 것으로 해석되었다. 이러한 연결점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더욱 주의 깊게 따르게 되었고 그녀의 발언을 단순한 경고가 아닌 인간의 논리를 초월한 통찰의 증거로 보게 되었다. 세계적인 문제들뿐만 아니라 신디는 각 나라 안에서 일어날 깊은 변화도 지적했다. 예를 들어 정부의 기초가 흔들리고 오래된 구조가 무너져 새로운 것에 자리를 내어줄 때가 올 것이라 말했다. 곧이어 여러 나라에서 정치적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며 예상치 못한 몰락과 새로운 지도자들의 부상이 이어졌다. 이 사건들의 세부적인 부분까지도 그녀가 이미 선포한 메시지와 비교되었고 이는 그녀가 실제로 다가올 일을 예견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더욱 강화시켰다. 또한 그녀의 말에서 두드러지는 또 다른 점은 종교 공동체 자체의 영적 환경에 대한 경고이다. 신디는 피상적인 시대는 끝났다고 주장하며 신앙을 상업으로 사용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드러나 자리에서 제거될 날이 올 것이라 했다. 그녀에 따르면 진리를 사는 자들과 단지 가장하는 자들 사이에 명확한 분리가 있을 것이며 이미 여러 곳에서 그 징후가 보이고 있다고 말한다. 성전과 기관들이 정화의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성취들은 세계적 무대에서든 신앙 내부에서든 그녀의 메시지를 단순한 추측으로 치부할 수 없다는 증거로 제시된다. 믿는 자들에게는 그녀의 모든 말이 경고이자 다가올 일에 대한 준비이다. 의심하는 자들에게는 그녀의 말과 실제 사건 사이의 평행선을 보는 불편함만이 남는다. 이 모든 것에 강렬함을 더하는 것은 신디 제이콥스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고 끊임없이 강조하는 점이다. 그녀는 인류가 역사적 결정의 순간을 지나고 있으며 모든 세계적 사건이 오래전에 그려진 영적 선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한다. 팬데믹, 전쟁, 붕괴, 심지어 영적 갱신 운동들까지도 우연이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동일한 신적 각본의 일부라는 것이다. 그녀의 말을 듣는 이들은 두려움과 매혹을 동시에 느낀다. 그녀의 말은 먼 미래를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앞에서 전개되고 있는 현재를 드러내는 듯하다. 그녀는 가능성의 어조가 아니라 확신의 어조로 말한다. 바로 그 확신이 주의를 사로잡는다. 모든 것이 이미 진행되고 있다는 그 믿음이. 신디 제이콥스의 가장 인상 깊은 말 중 하나는 네팔에 관한 환상이었다. 그녀는 얼어붙은 산맥들 사이에서 전례 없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 선포했다. 도시뿐 아니라 가장 외진 지역, 계곡과 고대 사원, 심지어 히말라야의 본구리까지 울려 퍼질 만큼 강렬한 영적 격동을 말한 것이다. 그녀는 군중들이 광장과 거리를 가득 메우는 모습을 묘사했는데 그것은 단순한 인간적 시위가 아니라 영적 부르짖음이었다. 마치 온 나라가 집단적 각성을 향해 이끌려 가는 것처럼. 신디에 따르면 그 변화는 정치 지도자들이나 조직된 혁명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의 열매일 것이다. 그녀는 위기에 잠긴 그 나라가 물질을 넘어 더 깊은 것을 구하며 카트만두를 뒤덮는 깃발들이 그 표징이 될 것이라 말했다. 환상 속에서 젊은이들이 용기 있게 일어나 변화를 선포하고 그들의 목소리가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어 눈 덮인 산맥을 넘어서까지 울려 퍼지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단순한 사회운동이 아니라 억압과 고통의 세기가 계시의 불 앞에서 집단처럼 사라지는 역사적 정화의 시작이었다. 신디는 네팔에서 일어날 그 사건이 전 세계에 파급력을 미칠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것은 교회나 사원에만 머물지 않고 모든 공적 공간, 모든 공동체, 진리를 받을 준비가 된 모든 심령을 뒤흔드는 믿음의 폭발일 것이라 했다. 심지어 영적 냉담함에 익숙한 사람들조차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인 현상이 될 것이라 했다. 그녀는 상인들이 가게의 문을 닫고 학교들이 수업을 멈추며 국경까지 영향을 받는 광경을 묘사했다. 모두가 하나님의 각성이 시작되었기 때문이었다. 이 환상의 중심에는 더욱 주목할 만한 세부 사항이 있었다. 신디는 그 운동 가운데 전혀 예상치 못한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말했다. 선거도 세습도 아닌 보이지 않는 영적 과정 속에서 선택된 인물이었다. 그녀는 그가 나이를 뛰어넘는 내적 성숙을 지닌 젊은이일 것이라 했다. 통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한 겸손과 자비, 그리고 뜨거운 열망으로 구별된 사람. 그 지도자는 장년층의 존경을 얻고 청년층의 권위를 인정받으며 온 나라를 새롭게 이끌 운명적 인물로 떠오를 것이라 했다. 그녀는 이 과정을 땅의 차원이 아닌 영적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선택으로 묘사했다. 선거운동도 정당도 전통적 권력의 세습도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기준은 마음의 순수함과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지 여부였다. 많은 이들에게 이 선언은 불가능해 보였지만 신디에게는 신적 원리에 기초한 새로운 통치 형태가 막 태어나려는 예언적 징표였다. 이 계시의 영향은 즉각적이었다. 그녀의 추종자들은 이를 현재가 과도기의 시대임을 보여주는 증거로 해석했다. 낡은 리더십의 모델이 무너지고 전혀 새로운 것이 드러나려 한다는 것이다. 이, 이는 네팔에 국한되지 않고 다른 나라들에서도 반복될 수 있는 전조로 여겨졌다. 신디는 또한 그 새로운 지도자가 옛 선지자들과 유사한 영을 지니게 될 것이라 덧붙였다. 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세대를 거쳐온 듯한 영적 체험의 흔적을 지니는 자, 그의 영혼은 누적된 지혜를 담고 있을 것이라 했다. 그녀가 전한 이미지는 조상을 잇는 지혜와 미래를 향한 비전을 함께 품어 전통과 미래를 하나의 길로 잇는 인도자의 모습이었다. 이 예언은 네팔을 이전까지는 거의 주목받지 못했던 영적 지도 위의 중심에 올려놓았다. 세계적 분쟁 속에서 자주 잊히던 작은 나라가 이제 대륙적 변혁의 무대가 될 것이라 묘사된 것이다. 신디는 거기서부터 불길이 번져 나갈 것이라 선포했다. 카트만두의 광장에서 시작된 각성이 다른 나라들까지 메아리쳐 깊은 변화를 기다리던 지역들에 불길을 옮길 것이라고 말했다. 네팔에서 이미 압도적인 각성을 묘사했던 신디 제이콥스는 인도와 부탄에 관한 계시를 통해 긴장을 한층 끌어올렸다. 그녀는 하나님의 숨결이 작은 영토에만 머물지 않고 국경을 넘어 아대륙의 심장부에 이를 것이라 했다. 환상은 분명했다. 갠지스 강가에 모인 군중들, 수세기의 불의한 전통을 끊어내는 젊은이들, 그리고 카스트 제도를 정면으로 도전하는 영적 평등의 외침이었다. 신디에게 이것은 새로운 영적 질서가 떠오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큰 징표 중 하나였다. 그것은 출생이나 인간적 특권이 아니라 성령이 항복한 이들 위에 붙이시는 불에 근거한 것이다. 그녀는 방갈로르와 하이데라바드 같은 기술 중심 도시들이 뜻밖의 부흥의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묘사했다. 알고리즘과 기계에 익숙한 전문가들이 초자연적 체험을 갈망하게 될 것이라 했다. 신디에 따르면 이 기술과 영적 계시의 충돌은 새로운 형태의 선포를 탄생시킬 것이다. 디지털 소통이 단순한 시장의 도구가 아니라 말씀을 전하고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도구로 사용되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산맥에 가려진 작은 왕국 부탄이 조용하지만 거스를 수 없는 움직임으로 흔들릴 것이라고 신디는 말했다. 그녀는 그 나라의 젊은이들이 낡은 권력 구조에 맞서 진리의 깃발을 들고 일어날 것이라 했다. 그것은 군주의 몰락이 아니라 그 기능의 변혁이었다. 환상 속에는 시민들이 투명성과 참여, 정의를 요구하는 모습이 있었고 그 외침의 메아리가 궁전까지 흔들어 통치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숨결이 한 민족 위에 임할 때는 어떤 것도 저항할 수 없음을 인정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이 절정에서 신디의 가장 대담한 말은 중국과 한국의 역할에 관한 것이었다. 그녀는 성령께서 용과 호랑이 사이에 보이지 않는 다리를 세우실 것이라고 했다. 그것은 아시아의 운명을 바꿀 영적 언약이었다. 그녀의 계시에 따르면 위기와 시련으로 압박받는 한국 지도자들이 중국 땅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는 때가 올 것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정치적 결정의 열매가 아니라 수세기 동안 영적 영역에서 이미 짜여져 오던 보이지 않는 끈의 결과, 곧 예언적 움직임이었다. 신디는 인상적인 장면을 묘사했다. 한국이 서방 동맹과 긴장 속을 지날 때 동쪽에서 뻗어오는 보이지 않는 손이 해결과 위로를 가져온다는 것이었다. 많은 이들이 단순한 지정학으로만 보겠지만 그녀는 그것을 민족 간의 오래된 언약의 성취로 설명했다. 그녀는 공동의 신앙, 순교자들의 피, 세대들의 헌신이 두 나라 사이에 결코 끊어질 수 없는 예언적 다리를 세울 것이라 말했다. 동시에 그녀는 이 접근이 미국과의 불가피한 갈등을 불러올 것이라 경고했다. 강렬한 상징을 사용하며 서방의 독수리가 동방의 호랑이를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 동맹을 배신으로 해석할 것이라 했다. 미국 지도자들이 질투와 거절을 느낄 것이며 마치 버려진 친구처럼 행동할 것이라고 했다. 신디에게 이 긴장은 피할 수 없는 것이었다. 영적 저울이 다른 쪽으로 기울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메시지는 절망의 것이 아니었다. 신디는 한국이 지혜롭게 걸어가야 한다고 강조했다. 극단에 치우치지 말고 분별과 자비로 행동하며 모든 쪽을 품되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말아야 한다고 했다. 그 도전은 엄청나겠지만 바로 그것이야말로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진정한 역할을 발견하는 열쇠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또한 이 시험의 시기가 한국 민족의 진정한 위대함을 드러낼 것이라고 말했다. 마치 탁한 물속에서 피어나는 연꽃처럼 한국은 역경 한가운데에서야 비로소 자신의 아름다움과 힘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이다. 한국의 생존을 보장하는 것은 외세에 대한 굴복이 아니라 민족의 심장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영적 지혜일 것이라고 강조했다. 많은 이들에게 이 말은 경고처럼 들렸고 다른 이들에게는 약속처럼 다가왔다. 하지만 어떤 경우든 누구도 무관심하게 남아있지 않았다. 신디가 인도, 부탄, 중국, 한국에 대해 전한 계시는 더 큰 서사의 일부였다. 서로 대립하는 듯 보이는 운명들을 하나의 예언적 설계도 속에서 잇는 보이지 않는 실. 그것들은 단순한 나라들이 아니라 이제 막 회전하기 시작한 영적 톱니바퀴의 부품들이었고, 그 방향은 단순한 정치의 차원을 훨씬 넘어선 것이었다. 신디 제이콥스의 가장 수수께끼 같고 충격적인 계시 가운데 하나는 듣는 자들을 크게 흔든 상징적 환상이었다. 그녀는 붉은 용이 작은 생명체들을 집어삼키다가 갑자기 날아올라 서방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았다고 했다. 많은 이들에게 그것은 단순히 모호한 은유처럼 보였지만 신디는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다. 그녀는 그 용이 바로 중국을 의미한다고 설명했다. 그것은 국경을 압박하거나 내부의 적과 싸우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는 힘이었다. 환상은 더 깊었다. 집어삼키는 행위는 내부 부패를 정화하는 동시에 베이징이 이웃들 위해 권세를 드러내려는 방식을 의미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지점은 그 이후였다. 용이 동방을 떠나 서방을 향해 눈을 돌린다는 것이다. 신디에 따르면 그 움직임은 단순한 정치적, 경제적 현상이 아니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었다. 한 문명의 에너지가 재배치되는 것이었고 지역적 지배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 서구의 심장을 향해 나아가는 방향 전환이었다. 그녀는 그것이 군사적 팽창이 아니라 훨씬 더 은밀하고 파괴적인 영향력이라고 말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흔들리지 않을 것 같던 가치와 관습을 무너뜨릴 힘이라는 것이다. 신디는 붉은 용의 서방 도래가 물줄기를 바꾸는 사건이 될 것이라 했으며 전통적 강대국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약화되었는지를 드러낼 것이라 강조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을 단순히 지정학적 관점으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고 거듭 강조했다. 신디의 말에 따르면 지금 걸려있는 것은 대륙 전체의 영적 운명이었다. 복음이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그리고 아메리카로 흘러갔던 것처럼 이제는 동방의 힘이 서방의 뜻밖의 영적 짐을 되돌려줄 때가 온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 귀환 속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할 것이라고 했다. 용은 지혜의 계시를 가져올 뿐 아니라 사회 전체가 자신들의 위치를 다시 정립하도록 강요하는 고통스러운 시험도 함께 가져올 것이라고 선포했다. 이와 나란히 신디는 동남아시아도 또 다른 방향에서 비슷한 충격을 받게 될 것이라 예언했다. 그녀는 미얀마를 언급하며 수십 년 동안 억압해온 군부 권력이 결국 무너질 것을 보았다고 했다. 그러나 그것은 내전이나 무력으로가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영적 움직임으로 인한 것이었다. 그녀는 승려들, 지역 지도자들, 평범한 시민들이 평화적 저항의 행위로 연합하는 모습을 보았고 마침내 무력의 힘이 지속 불가능해지는 시점이 올 것이라 말했다. 그 땅에서 탄생할 혁명은 폭력이 아닌 믿음으로 지탱되는 조용한 혁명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다. 태국에 대한 그녀의 말 역시 놀라웠다. 신디는 젊은이들이 전에 없던 담대함으로 일어나 정의와 평등을 요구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러나 그들은 전통을 존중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을 것이었다. 그것은 군주의 종말이 아니라 민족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할 때 어떤 왕좌도 손댈 수 없는 것이 아님을 증명하는 사건이었다. 과거에 대한 존중과 미래를 향한 부르짖음이 조화를 이루는 예언적 조정, 곧 교정의 시간이었다. 그녀는 라오스와 캄보디아도 언급했다. 국제 무대에서 거의 보이지 않는 두 나라가 그녀의 환상 속에서는 이 영적 지진의 일부였다. 그녀는 강들이 상징으로 바뀌는 모습을 묘사했고, 젊은이들이 기회를 요구하며 외치는 목소리를 들었으며 권위주의적 체제가 보이지 않는 힘 앞에서 굴복당하는 장면을 말했다. 신디는 이 나라들이 변두리에 있지 않고 오히려 동남아시아 전체를 태풍처럼 휩쓸 영적 과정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이라 강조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들이 큰 충격을 준 이유는 세계 무대가 단지 거대한 강대국들에 의해만 움직이는 것이 아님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신디는 종종 무시되던 작은 나라들이 세계적 파급력을 가진 사건들의 무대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리고 그녀가 말할 때 그것은 학문적이거나 외교적 언어가 아니었다. 그녀의 말은 날카롭고 강렬하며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고 마치 이미 진행 중인 현실을 묘사하는 듯했다. 신디 제이콥스의 마지막 계시는 무관심할 여지를 남기지 않았다. 용에 대한 이야기와 잊혀진 나라들의 각성을 전한 뒤 그녀는 시선을 한국과 일본으로 돌리며 새롭게 떠오를 영적 지도의 핵심 조각들로 묘사했다. 그녀의 말은 분명했다. 이 나라들의 젊은 세대는 더 이상 낡은 체제 속에서 길러진 지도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며 부패한 구조에 뿌리내린 정치인들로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정당이 아니라 신적 원리에 의해 이끌리는 순결한 마음을 가진 남녀를 집단적으로 요구하게 될 것이라 했다. 한국에 대해서 신디는 전례 없는 청년 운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다. 그것은 단순한 시위가 아니라 영적 변혁을 요구하는 것이 될 것이었다. 정치적 이해관계를 넘어 진리를 추구하는 열망이 모든 것을 압도할 것이었다. 그녀는 이 운동이 선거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아예 새로운 국가 운영의 방식을 탄생시킬 것이라 했다. 그것은 민중 집회와 정의, 자비에 근거한 결정들 속에서 태어나는 직접적 참여의 모델이었다. 많은 이들에게 불가능하게 들리겠지만 신디는 그것을 피할 수 없는 과정으로 묘사했다. 한국은 영적 가치에 뿌리를 둔 새로운 형태의 민주주의의 본보기가 될 것이라는 것이다. 일본에 관한 그녀의 말 역시 충격적이었다. 전통과 형식의 종교성에 묶여있던 나라가 젊은 세대에 의해 새롭게 도전받을 것이라 했다. 일본의 청년들은 종교적 구조뿐 아니라 사회적 구조까지도 흔들며 더 살아있고 더 진정한 것을 요구할 것이라 했다. 신디는 일본이 규율과 엄격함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 영성의 폭발로 인해 세계에 알려질 것이라 했다. 그 변화는 정치와 외교에까지 반영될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섬나라를 넘어선 연합과 자비의 영으로 드러나리라 말했다. 그러나 가장 큰 긴박감은 신디가 시간표를 제시했을 때 찾아왔다. 그녀는 이천이십육 년이 모든 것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 했다. 봄에 네팔에서 불꽃이 일어나 몇 달 만에 인도로 퍼지고 동남아시아를 지나 연말에는 동아시아까지 도달할 것이라는 것이다. 계절마다 새로운 단계가 펼쳐질 것이며 이미 쓰여진 대본이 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양상이라고 했다. 신디는 이천이십칠 년이 압력이 최고조에 이르는 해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옛 질서는 부서지고 정치적 동맹은 무너지고 나라들은 각자의 길을 새롭게 정의해야만 하는 순간을 맞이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혼란이 아니라 더 큰 것을 낳기 위한 필연적 붕괴라고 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 이르면 판이 안정될 것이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었다. 각 나라는 자기 정체성을 지니되 하나의 영적 목적을 향해 모이는 시대. 더 이상 경쟁자가 아니라 더 큰 건축의 일부로서 정의와 자비, 초월의 원리에 의해 특징 지어지는 새로운 문명이 도래할 것이라고 그녀는 선포했다. 신디는 이 과정이 결코 쉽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다. 그녀는 싸움과 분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 보일 순간들이 있을 것이라 말했다. 그러나 끝은 파괴가 아니라 재건이라고 덧붙였다. 이제껏 본 적 없는 무언가를 열어갈 매우 깊은 정화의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것이다. 그녀는 이 단계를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오심을 준비하는 명확한 징조로 묘사했으며 각 사건을 심판과 동시에 소망을 선포하는 고대 예언들의 성취와 연결시켰다. 그리고 그녀는 더 나아갔다. 세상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광장, 학교, 대학, 심지어 종교가 금지되었던 장소들에서도 믿음의 폭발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다. 수백만 명이 공개적으로 신앙을 고백할 것이며 저항하는 정부들조차 그 확산을 막지 못할 것이라 선포했다. 신디는 특히 한국이 이 움직임의 중심 역할을 맡을 것이라 강조했다. 교회와 지도자들, 심지어 평범한 시민들로부터 다른 나라들로 파견되는 목소리들이 일어나 변화를 전할 것이며 한국의 성전들은 아시아 전체를 비추는 등대가 되어 서방까지 영감을 주게 될 것이라고 했다. 결론에서 신디 제이콥스는 이것이 단순한 정치나 사회학의 문제가 아니라고 선언했다. 그것은 영적 재편성이며 대륙 전체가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새롭게 자리 잡는 과정이라는 것이다. 그녀는 우리가 최근 역사에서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으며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는 때를 살고 있다고 말했다. 많은 이들이 멀리 있다고 여겼던 그 소망이 이미 눈앞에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녀의 메시지는 각 사람의 가슴을 강하게 친다. 그녀는 전문가들을 위해서도 정부나 종교 지도자들만을 위해서도 말하지 않는다. 지금 듣고 있는 평범한 모든 사람을 향해 말한다. 질문은 피할 수 없다. 당신은 이 말을 그저 먼 예측처럼 무시할 것인가? 아니면 징조를 분별하고 다가올 것에 준비할 것인가? 신디는 분명히 한다. 무관심의 시대는 끝났다. 나라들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각자는 역사의 어느 편에 설지 결정해야 한다. 일본에 있든 한국에 있든 브라질, 유럽 혹은 미국에 있든 상관없다. 이 물결은 국경을 존중하지 않을 것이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일깨운다면 당신의 비전을 나누라. 무엇이 가장 마음을 울렸는지, 당신의 나라에서 이미 무엇이 일어나고 있다고 믿는지 함께 나누라. 당신의 목소리도 이 과정의 일부이며 우리 모두가 함께 눈앞의 징조를 분별할 수 있다.